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예, 지금 뭐 반가운 소식이 나왔네요. 이게 얼마나 어디까지가 사실인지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강훈식 비서실장이 미국에 구금된 한국인 석방 교섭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다. 곧 전세기가 출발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은 미국 이민당국의 한국인 구금 사태와 관련해서 구금된 근로자를 석방하기 위한 교섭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다고 밝혔는데요. 오늘 서울 삼청동 국무총리 공관에서 열린 제3차 고위당정협의회에서 국민 여러분의 걱정이 많았으나 정부 부처와 경제단체, 기업이 한마음으로 신속하게 대응한 결과라고 밝혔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은 석방 행정 절차만 남아있다. 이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전세기가 우리 국민을 모시러 떠난다. 국민 여러분이 안전하게 돌아올 때까지 대한민국 정부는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책임있게 대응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향후 유사 사례 재발 방지를 위해 산업부 및 관련 기업 등과 공조하겠다. 대미 프로젝트 관련 출장자, 또 체류자, 또 비자 체계를 점검하는 개선 방안을 추진하겠다. 정부는 구금된 국민들의 신속 석방과 해당 프로젝트 안정 이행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조화롭게 달성하도록 모든 대책을 실천력 있게 담보해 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핵심은 말이죠. 지금 우리 국민을 지금 석방하기 위한 절차가 모두 마무리됐고, 그리고 우리 국민을 모시러 떠난다는 겁니다. 예, 미국에서 나온 얘기는 아니고 우리 측에서만 나온 얘기이기 때문에 이게 어디까지가 사실인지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다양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국민이 지금 300명이 넘는 분들이 지금 구금돼 있기 때문에 이것이 자칫 장기화될 경우 그야말로 대한민국과 미국의 동맹관계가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한국의 미국 투자도 영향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우리 경제가 타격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빨리 해결이 돼야 됩니다. 지금 나오는 얘기는 자동차뿐만 아니라 앞으로 말이죠. 철강이나 반도체나 지금 미국 공장 다 마찬가지 아니냐. 한국에서 미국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이 모두 적법한 비자를 받아서 간 건 아니지 않느냐. 그렇다면 이게 자동차 공장, 현대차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같은 기준이 다른 공장, 다른 기업에도 적용이 될 가능성이 많고, 그럴 경우에 과연 현지에서 공장을 돌리는 것이 얼마나 어려워질지 걱정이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들어가지 못하고 현지에서 기술자를 고용해야 되는데 미국에서 현지 기술자를 고용하는 것이 쉽지는 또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결국은 우리와 미국 간의 비자 문제를 좀 전향적으로 해결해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미국의 협조를 구해서 미국에서 우리에게 비자를 좀 취업 비자를 특혜적으로 한시적으로라도 그렇게 내주는 거를 우리가 요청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취업 비자에 있어서 지금 너무 어렵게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그 요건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좀 완화시켜 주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공식적으로 요청해서 그래서 그 취업 비자와 관련된 한미 협정을 새로 맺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야만 우리 국민들이 그야말로 적법하게 미국에 들어가서 안전하게 그렇게 취업 활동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이분들을 지금 석방시켜서 우리나라로 모셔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도 중요하지만 후속 그 대처, 후속 협상이 너무나 중요하다. 그리고 관세 협상도 이번 기회에 끝을 맺어야지 언제까지 ING 상태로 둘 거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설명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정부에서 말이죠. 지금 석방 단계에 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모시러 간다. 이런 얘기만 하지 말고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를 정부 차원에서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정부가 도대체 무엇을 숨기고 있는 거냐. 밖에 나타난 어떤 현상만 조금 얘기해주고, 실제 트럼프가 왜, 미국이 왜 도대체가 36조나 투자하기로 한 현대차 이 배터리 공장 여기를 저렇게 급습을 했느냐. 이거를 좀 설명해야 되는 거 아니냐. 미국 측에서는 왜 그렇고 우리 측에서는 왜 그렇고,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생각하는 것이 어떤 것으로 지금 밝혀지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지금 그걸 대처할 것이고, 이런 것들이 나와야지. 그냥 뭐 석방 교섭이 마무리됐다, 그래서 뭐 전세기를 출발한다. 뭐 전세기 출발하는 게 그거 됐습니까? 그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전세기 출발 안 해도 뭐 거기서 비행기 편 구해가지고 오면 되는 거지. 전세기 출발하는 게 무슨 뭐 대수인 것처럼, 그것이 무슨 전가의 보도인 것처럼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보통 전세기 출발이라는 거는 뭐 거기서 혼란스러워 가지고서 우리 국민들의 안위가 걱정될 때, 그런 때 전세기 출발시키는 거 아닙니까? 근데 미국에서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전세기 출발 안 해도 얼마든지 뭐 우리 민간 항공편으로 올 수도 있는 건데, 그러니까 전세기 출발이라는 것이 뭐 그게 중요한 것처럼 그렇게 지금 본말을 전도시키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석방시켜 가지고 지금 전세기 출발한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왜 구금이 됐는지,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이런 구금과 같은 사태를 재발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이거를 얘기해야지, 그건 하나도 얘기 안 하고 지금 뭐 석방 교섭이 마무리됐다, 우리 전세기가 곧 출발할 것이다, 이거는 중요한 건 다 빼놓고 그냥 피상적인 얘기만 하는 거 아니냐는 거죠.
여러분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강신업TV의 강신업 말이 맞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태의 원인, 이 사태가 어떻게 전개가 됐는지, 그리고 지금 앞으로 이 사태를 막기 위해서 우리 정부가 어떤 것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지, 그런 어떤 종합 브리핑, 이런 종합 브리핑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도 없어요. 자, 언론에서만 이런저런 어떤 추측과 이런저런 어떤 또 기더라, 뭐 그렇다고 하더라, 뭐 이런 얘기만 카더라 통신만 있는 거지, 정부 차원에서 정확하게 이 사태를 갖다 진단하고 이 사태의 현상을 설명하고, 그리고 앞으로 이 사태를 또 이제 어떻게 대처하겠고, 앞으로 이 사태와 같은 것을 어떻게 막겠고, 그런 걸 다 설명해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나오는 얘기는 말이죠, 몇 가지가 있어요. 뭐 민주노총이 애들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걔들이 또 어떻게 어떻게 하니까 그거를 갖다가 급습한 거다라는 얘기도 있고, 근데 그거는 지엽적인 거라고 봐요, 저는. 그게 아니고 지금 더 중요한 거는 결국 이재명에 대한 손보기다는 얘기도 있고, 결국은 이재명하고의 어떤 관세 협상 같은 것이 빠그러지면서 트럼프가 이재명에 대한 어떤 기대를 버렸고, 대신에 이재명을 심판하기 시작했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 고든창 같은 경우는 이재명을 심판하는 것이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그런 것인지, 그리고 관세협상은 왜 안 되는 것인지, 관세협상 타결은 언제 할 것인지, 뭐 강훈식까지 가가지고서 말이죠, 관세협상 한다고 그 난리를 떨더니 왜 관세협상이 하나도 안 되는 겁니까? 이에 대한 종합 브리핑이 필요합니다. 강훈식도 괜히 그 곁가지로 말이죠, 곁가지로 뭐 본말을 흐리려 하지 말고 그 본말의 본을 얘기해야 됩니다. 말을 얘기하지 말고요. 지금 속보로 나온 거는 전세기가 출발한다. 뭐 교섭이 잘 돼가지고 협상이 잘 돼가지고 석방이 된다, 이 얘기인데, 자, 석방이 된다고 칩시다. 뭐 그것도 봐야 되겠지만 석방이 된다 치다 하더라도 석방돼봤자 그래야 본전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석방돼봤자 우리 다시 우리나라로 와야 되니까 우리가 거기 가서 일하려고 그랬던 거 결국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거 아니야? 결국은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석방돼서 돌아왔어요. 그럼 우리는 다음번에 어떤 사람을 보낼 거예요? 그러면 공장 건설은 멈출 겁니까? 배터리 공장은 그런 건설 못하는 거야? 포기하는 거야? 원래가 트럼프가 말이죠, 이 전기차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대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이제 급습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바이든 때는 이 전기차에 대해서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해줬죠. 근데 트럼프는 그런 어떤 친환경 어쩌고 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그런 이유도 있다 그러는데 그런 것들은 지엽적인 것이라고 보고, 결국은 트럼프와 이재명 간의 갈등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박지원, 우원식 이런 놈들이 저 전승절에 가가지고 말이죠, 트럼프를 경록했다는 거 뭐 이런 건데, 이 모든 것에 대한 종합 브리핑이 바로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에 대해서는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강신업TV입니다.